공생농법에 관한 강좌입니다. 공생농법을 영어로는 Symbiosis Farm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농법은 한반도에서 일만 년 이상 유지된 전통농법입니다. 본 강좌는 산유화 자생식물원을 직접 운영하는 김용연 원장이 개설하였습니다. 공생농법에 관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공생농법의 창안자인 김용연 원장이 공생농법을 창안하게 된 배경과 공생농법의 개념을 자료로만 제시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생농법 강좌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식물의 특성을 설명하고 이런 특성이 농업과 연관되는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식물이 생장하는 데 필요한 외부 조건과 내부 조건에 관한 설명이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공생농법의 개요로 식물의 특성이 농업과 연관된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식물의 특성에 관한 설명과 식물 특성이 농업과 어떻게 연관되는지 김용연 원장님의 강의를 듣겠습니다.
식물이 자라는 곳에 우리가 뭐 온도니 습도니 하는 이런 외부적 상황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유기산이라든가 호르몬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는 다음 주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이 주간 농업에 대한 공부들을 좀 할 거예요. 아, 농업은 식물을 키우는 건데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 공간과 시간을 넘는 일이에요. 농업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야 되는데 넘는 게 인간으로서는 막연한 개념이에요. 근데 식물은 이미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있는 존재예요. 사람들이 어, 뭐를 하냐면 어, 당신이 삼백 살을 살 수 있다면, 당신이 예를 들어서 어, 생각하지 않던 공간, 우주에 당신이 나가서 무난하게 살 수 있다면, 그렇다면 사람들의 삶은 달라지죠. 근데 인간은 그걸 못해요. 근데 식물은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 <clears throat> 바다라고 하는 생명이 태어난 공간에서 육지라는 공간으로 공간을 한번 이동한 거예요. 굉장히 오래전에. 그러고 나서 무엇을 하는 거냐면, 잡초가 밭에 뿌려지고 나면 그 종자 수명이 어느 정도 가요? 잡초가 발아하는 게 일반적으로 사십 년에서 팔십 년이 지나도 종자, 저기 잡초 종자는 발아를 해요. 일 년밖에 못 사는 아이가. 그러니까 우리가 발행이의 수명은 일 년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일반적으로 봄에 발아해서 가을 되면 종자를 떨어뜨리고 그걸 일 년으로 보는데, 기실은 뭐냐면 종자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팔십 년을 있다가 일 년 동안 종자 번식을 해서 나온 거예요.
천마 같은 것들이 땅속에서 육, 칠 년을 살다가 종자번식을 위해서 꽃대를 올려요. 그리고 그에 사라져요. 그러면 얘의 수명을 얼마로 볼까냐는, 보냐는 거예요. 식물은 이미 시간이라는 개념을 넘은 존재예요. 우리는 생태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끼 정도의 수준이에요. 사람이라고 하는 건, 어, 진화적 관점에 봤을 때는 아주 미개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를 못 넣냐면, 어, 혼자서 자기를 복제를 못해요. 근데 식물은 혼자서 자기 복제를 해요. 그러니까 끊어서 삽목도 되고, 참나리처럼 주화를 만들어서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내고. 근데 사람은 불안정하기 때문에 남녀가 만나야지 새로운 개체를 만들어내고, 또 만들어낸 개체도 암수가 정해져 있어요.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의 생명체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넘는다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식물을 다루면 그 식물에서 시간과 공간을 넘는 요소를 우리가 끌어옴으로써 생명 연장이라든가 건강 유지라는 그 개념을 식물한테서 빌려다가 쓰는 것이 농업이고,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넘는 방법이 대체 무엇인지만 알아내면, 식물이 무엇인지를 알아내야지 어떻게 키울지를 결정을 할 거 아니에요. 막연하게 우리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걔들은 이미 능력이 우리보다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 같은 경우에 보면 유전자가 국화의 사분의 일밖에 안 돼요. 유전자의 양이. 그러면 그 우리가 얘기할 때 뭐라 그러냐면 고기 아니면 곤충의 아니면 세균의 유전자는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훨씬 더 고등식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국화한테 비교해보면 국화가 보는 경우에 우리라고 하는 존재는 뭐냐면 파충류 정도로 보는 거예요. 그 정도에 밖에 진화를 안 한 존재 부분이어서 시간과 공간을 넘기 위한 아, 이 주간의 강의, 이것을 통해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 자, 식물은 생각을 할까요?
할 것 같은데.
예, 식물도 생각, 식물도 생각을 하고 반응을 해요. 예를 들어서 나무가 있는데 거기에다 전지가위를 하나를 딱 끊으면 그 신호가 전달이 돼요. 다음번 끊을 때 가면 또 전달이 돼요. 심지어는 일정 시간이 지나서 전지만 가위만 갖고 가도 걔가 떤다 그래요. 전기적 신호를. 우리로 따지면 생각이라든가 이런 반응들을 보인다는 뜻이고요.
식물도 생각을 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어떻게 하냐면 찾아가요. 자기가 좋은 공간. 복숭아 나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자기 새끼가 옆에서 자라면 뭐를 해야 되냐면 영양분을 가지고 동일한 영양분을 가지고 서로 싸워야 돼요. 그러니 어떻게 하냐면 대부분의 나무들은 보면 그 나무 밑에 또는 풀 옆에 새로운 새끼가 태어나는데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해요. 대신에 뭐를 하는 거냐면 과육을 든든하게 만들어서 다른 곳이 먹고 옮겨주게끔, 자기 밑에는 못 자라게끔 이렇게 자식을 위한 그런 그 배려들도 하고, 그래서 식물들은 상당히 보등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반응을 해요. 식물이 외부 조건에. 이게 농업의 사실은 키포인트예요. 근데 식물이 반응한다는 부분을 사람들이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 농업 자체가 더 이상 발전을 못하는, 거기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물을 줘요. 물을 줄 때 어, 우리가 농업에서 물을 주는 건 어떤 것이냐면요, 마르면 물을 줘요. 물을 주는 게, 자, 말라요. 그러면 식물이 잎이 처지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 단계가 넘으면 완전히 탈수가 돼서 죽는 거예요. 우리가 사막에 가서 수분이 몇 프로 이상이면 목이 마르고 탈수되듯이 식물이 탈수가 되면 탈수만 막기 위해서 물을 주는 거예요. 지금 농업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런데 식물의 구성 요소에서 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면 풍부하게 물을 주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 하루에 두 번, 하루에 세 번, 하루에 네 번까지 물을 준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식물이 인식을 하죠. 뭘 인식을 하냐면 이곳에서는 물이 풍부해. 물이 풍부하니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성장을 할 수 있잖아요. 식물의 성장은 수확량으로 되는 거예요. 상추 같은 경우에는 생산량이 많아지는 거고, 일반 곡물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성장을 한 애만이 곡물을 많이 다는 거 아니에요. 성장을 해요. 물이 풍부하면. 그런데 재밌는 게 있어요. 뭐냐면 식물은 모든 조건에 브레이크를 걸어놔요. 안전한 브레이크를. 이게 없으면 종 자체가 사라져요. 종 자체가.
설악산 꼭대기에 있는 소나무는 안 커요. 나무가 꾸불꾸불하고 수백 년이 됐는데도 꾸불꾸불하고 요만큼만 잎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청송이나 이런 데 가면 소나무가 이렇게 아름드리로 딱 커요. 십, 한 칠, 팔 미터 이렇게까지 기둥을 갖고 한 오십 년만 자라도 이렇게 아름드리 소나무가 돼요. 씨가 다른 게 아니에요. 물론 하나는 좀 꾸불꾸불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 하나는 안 가지고 있는 아이고 그런 유전적으로 조금의 상이한 부분들은 있지만, 식물이 예를 들어서 바위에 있는 애가 브레이크를 안 걸었다고 가정을 해요. 여름에 장마가 왔어요. 그러면 일주일에 두세 번씩 비가 와요. 쫙 비가 오는데 이 비가 바위에 충분히 젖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흡수할 수 있는 수분량이 풍부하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당연히 올려야죠, 키를. 그런데 설악산 바위 꼭대기에 있는 소나무는 안 커요. 왜 그러냐면 브레이크를 걸어 놓는데 어떻게 브레이크를 걸어 놓냐면 식물에 따라서 삼 일간 들어온 물량을 평균을 내서 수학적 계산을 해서 평균을 내갖고 어떻게 하냐면, 자, 요만큼 내가 얼만큼 자랄 수 있어 하고 판단이 들 때만 자라요. 이게 일주일이 걸리는 애도 있고 이게 삼 개월이 걸리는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식물을 막 키우고 싶다 그러면 어떤 거는 삼 개월 동안 동일하게 하루에 세 번씩 물을 계속 주죠. 그러면 삼 개월 후에 어떻게 되냐면 드디어 쫙 빠져요. 절간 자체가. 식물은 갖고 있는 특성 하나가 무한성장이에요. 굉장히 큰 식물의 특성인데 우리는 식물이 무한성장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조금밖에 체장이 결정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식물은 거의 체장 결정이 안 돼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뭐 나무가 메타세쿼이아처럼 뭐 백삼십 미터 자라고 이런 지는 안, 소관목인데도 훨씬 더 크고 가지를 많이 뻗어. 그래서 풍성한, 거의 우리가 볼 때는 수확량 자체를 엄청나게 풀어내는데 안전키를 걸어놓는다는 거예요. 바위 틈에서 자라는 소나무가 그 안전키를 풀어놨어요. 그리고 여름 돼서 장마가 쫙 들어올 때, 야! 물이 풍부하네? 그리고 그 물을 먹고 자랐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가을이 돼서 바짝 말랐어요. 지금처럼 한 달 정도 비가 안 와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름에 성장했던 잎으로 탈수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몸 전체가 탈수가 돼버려요. 뿌리부터 줄기, 잎에서. 그러면 그 식물은 뭐가 되냐면 수분 부족으로 죽게 돼요. 그래서 식물들은 모든 면에서 브레이크를 걸어놓고 우리가 그 브레이크를 어떻게 풀어줄 거냐가 농업이에요. 이 브레이크를. 그리고 식물 종류에 따라서 그 브레이크가 다른 기간으로 풀린다는 것만 인식을 하면 농업에서 수확량이라던가 식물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농업을 하면서 우리가 자, 지구에서 보면 적도가 있고요. 인도에서 몬순 바람이 들어와요. 몬순 trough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서 몬순 바람이 불어와요. 여기가 수온이 따뜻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수증기들이 올라오면서 반시계 방향으로 감겨요. 폭풍이, 태풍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식물을 키우는 것과 동일해요. 그래서 수증기가 있어야 되겠죠. 바다에서 충분히 가열돼서 올라오는 수증기가 있는 영역. 그러니까 수온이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되는 영역에서만 태풍이 발생을 해요. 그 다음에 회전력을 얻어요. 히말라야에서 인도를 거쳐서 냉각된 공기가 태평양으로 들어오면서 공기를 회전시켜요. 에너지를 많이 얻고 햇빛을 많이 받은 양에 따라서 우리가 허리케인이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을 나눈 거고, 우리도 태풍, 뭐 강력, 뭐 초강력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회전하면서 에너지를 갖고 자기가 자유롭게 움직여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에너지를 상실하거나 수분을 버리고 나면 태풍은 그냥 저기압으로 사라져요. 요 기간이 삼, 사 일 만에 죽는 것도 있고, 이번에 힌남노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넘게 살았어요. 한 달 넘게 살면서 결국은 생을 마치는데, 요 태풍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생명체의 과정과 아주 닮았어요. 단지 뭐만 다르냐면 생명체는 유전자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 만들어지는 과정만 다르지 나머지 과정은 거의 유사해요.
햇빛이 지속적으로 비치는 것, 수증기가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게 뭐냐면 태풍의 크기와 이걸 결정하듯이 우리가 주는 영양제라던가 수분이 무엇을 결정하냐면 수확량의 결정에 완전적인 그런 결정을 해요. 그래서 생명체는 기본적으로 회전하는 이런 회전, 팽이 같은 거 생각하면 돼요. 회전을 하고 있는데 이것에다가 어떤 것들을 넣어줄 거냐 라는 부분이 결국은 농업의 수확량이면서 생명이 얼마큼 건강할 거냐, 이 부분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 이것이 연속성으로 연속적으로 에너지를 넣어주는 것에 따라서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내부적인 것, 호르몬이라던가 그 다음에 식물의 종류, 디엔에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유전자들, 이런 내부적 성향과 외부에서 들어오는 성향. 자, 이거를 물이라고 가정해요. 이 성향이 얼마큼 공급됐느냐가 결국은 조절이에요. 이걸 공기라고 해요. 그러면 내가 작물을 키우는 곳에서 얼마큼 배수가 잘 되고 뿌리 쪽에 산소 공급을 얼마큼 원활하게 해줬냐가 수확량과 밀접한 관계를 가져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이 무엇이냐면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거야. 외부, 온도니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떤 영향으로 작물들의 성장을 가져올 거냐. 여기 하우스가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물을 하루에 두 번을 줄 수도 있고 하루에 세 번을 줄 수도 있고 이틀이나 삼 일에 한 번은 물을 줘도, 줘도 돼요. 물론 말라서 삐끄러지면 안 되죠. 근데 지금 기존에 농사 짓는 사람들은 어떻게 물을 주냐면요, 죽지 않을 만큼만 주는 거예요. 성장할 만큼을 주지를 않아요. 그저 그저 아껴서 아껴서 주는 부분이고, 이거를 풍부하게, 영양제를 얼만큼 풍부하게, 이 영양제를 안 주면 회전하는 힘이 사라져요. 그러면 어떤 영양제를 얼마큼 주느냐에 따라서 그 회전력은 점점 강해지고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생명체는 동적인 존재예요. 식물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동적인 존재에다가 식물이라는 게 시공간을 뛰어넘을 정도로 굉장히 진화한 존재예요.
그래서 농업이 저 식물이 대체 뭘, 무엇으로 자라 이것만 고민하고 그 대답만 얻을 수 있다면 농업은 아주 쉬워지는데, 미개한 우리한테 기준을 잡아놓고 뭘 하고 있냐면 그것들을 무시하는 거예요. 식물이 브레이크가 걸려 있어요. 예를 들어서 건조한 곳에서 사는 식물은 키가 잘 안 크려고 해요. 그 유전자를 뽑아내요. 뭘로? 유전자 가위로. 유전자 가위로 유전자 있는 애를 뽑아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가물어도 자라요. 그게 현재 하고 있는 육종이에요. 끊어내고 집어넣는 육종은 지엠오처럼 유전자를 인위적으로 넣는 건데, 지금 하고 있는 유전자들은, 우리가 만드는 품종들은요, 대부분 뭐냐면 브레이크가 걸리는 애들을 뽑아버리는 게 지금의 육종의 기본적인 거예요. 그러면 얘를 뽑아낼 거냐, 아니면 얘가 작동 안 되게끔, 브레이크가 작동 안 되게끔 악셀레터를 계속 밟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악셀레터가 뭔지를 모르니까 결국은 뭐가 되냐면 식물을 어떻게 키워야지에 대한 대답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농업은 너무너무 어려워, 너무너무 어려워 이러는데, 사실은 식물이라는 것을 보고 그 식물이 어떻게 사는지, 사람의 을 따져보면 어, 피가 어떻게 도는지, 기가 어떻게 순환하는지, 또는 호르몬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음식이 들어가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런 원리만 이해를 해도 사람들을 키우기가 좋단 말이에요. 근데 그 생각을 안 해서 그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내가 식물을 키우는데 무한성장에 도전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식물로 하는 경제적인 부분은 상당히 달라지겠죠. 어, 나는 방송에 보니까 포도를 한 나무에서 뭐 사천 송이를 땄어. 오천 송이를 땄어. 사천 송이나 오천 송이를 땄는데, 그러면 그 사람이 사천 송이나 오천 송이를 따기 위해서 했던 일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포도나무 한 그루가 삼백 평을 자라고 거기에서 몇천 송이의 포도를 매년 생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포도는 고작 뭐냐면 한 나무에 몇 킬로 따고 그 다음에 넘어뜨렸다가 또는 이 종을 없애거나 이러는 방식의 농업. 사과를 하는데 사과나무가 수명이 칠백 년쯤 돼요.
그런데 우리는 몇 년 동안 사과 농사를 짓냐면 요즘은 십사 년 정도밖에 안 질 거예요. 또는 극조생종으로 이렇게 키 작은 애들 있죠. 걔 팔 년밖에 못 져요. 그러면 나무가 오백 년 동안 자라면서 수확할 수 있는 양과 팔 년 동안에 수확할 수 있는 양을 비교하면 팔 년짜리는요 면적을 다 못 써요. 왜냐하면 에스에스기 움직이고 뭐하고 이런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내가 갖고 있는 공간에서 몇 프로밖에 활용을 못하는데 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면 농업이 사실 비경제적인 부분들이 공간 백 퍼센트 못 쓰고 얼랑 햇빛 백 퍼센트 못 써요. 그러면 어떻게 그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을 하면서 갈게요.
이상으로 공생농법 관련 식물의 특성과 농업의 연관성에 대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공생농법에 관심을 가지고 본 강의를 수강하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